이번 문장은 대수술이 되겠어. 하지만 문제 없습니다. 전 프로니까. 안녕하세요. 닥터 린입니다. 이번 시간 여러분들에게 처방해드릴 문장은요. 너무 피곤해서 혓바늘이 돋았어 라는 표현이에요. 진짜 요즘 너무 피곤한 일이 많죠. 근데 여러분, 피곤하다라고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예요? 累가 떠오르시죠. 이번 시간에는 조금 있어 보이는 표현으로, 그리고 여러분의 그 엄청난 고만말이 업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정말 엄청난 그 피로, 과로, 그 표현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혓바늘이 돋았다라는 거는 혓바늘이 자라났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 혓바늘 관련된 표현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지나치게 무리했다, 지나치게 피곤하다라는 표현은 중국어로 劳累过度, 劳累过度, 过度, 과도하다라는 뜻이잖아요. 그죠? 네, 그래서 劳累过度, 너무 피곤해서 그 다음에 혓바늘이 돋아야 되는데 그건 자라는 거라고 했죠. 자라는 거는 长을 가져다가 씁니다. 그리고 이 혓바늘을 뭐라고 하냐면요. 구강궤양이라고 해갖고 너무 무섭죠? 생긴 거 무섭잖아요, 여러분. 네, 구강궤양이라고 해가지고 口腔溃疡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长口腔溃疡了 라고 하면은 혓바늘이 돋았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여러분의 회사, 힘든 그 장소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정말 그 다크서클 가득, 다크서클 가득 하면 이렇게 비비면 되거든요. 한번 비비고 이 문장 해보도록 할게요. 너무 피곤해서 혓바늘이 돋았어요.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. 시작. 劳累过度，长口腔溃疡了. 자, 한 번 더 다크서클 내리고 한번 비비고 시작. 劳累过度，长口腔溃疡了. 잘하셨어요, 여러분. 너무 피곤한 거에 집중했나 봐. 자, 그러면은 요거 꼭 기억하시고요. 이번 시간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이 한 문장 또 완벽하게 제가 처방해드렸습니다, 여러분. 혓바늘 나지 않게 조심하세요. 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.
劳累过度，长口腔溃疡了。劳累过度，长口腔溃疡了。劳累过度，长口腔溃疡了。